안녕하세요. 제이정입니다. Part 원, 지문 읽기가 대부분의 학생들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연습을 다른 파트만큼 많이 하지 않는 경향이 살짝 있는데 Part 원이 모든 파트의 기본이 됩니다. Part 원의 중심인 끊어 읽기, 발음, 억양, 강세 이런 요소들이 다른 파트에서도 점수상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Part 원 지문 한 개의 점수를 상중하로 나누었을 때 별 생각 없이 들어보면 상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중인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파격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실수라기보다는 감점을 유발하는 요소들이 여기저기에 좀 티가 많이 나지 않더라도 숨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경우에 해당되는 학생의 실제 녹음을 함께 들어볼 것입니다. 물론 Part 원만 가지고 이 학생의 레벨을 판단할 수는 없지만 우리 학생이 다른 파트들도 요 Part 원 지문 읽기만큼 딱 요만큼 요 정도로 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레벨 육에서 백사십, 백오십 정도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제가 오늘 드리는 피드백을 잘 연습을 해서 적용을 하신다면 십 점 정도는 즉각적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학생 녹음을 들으면서 눈으로도 좀 지문을 보실 수 있도록 화면에 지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학생이 어떻게 읽으셨는지 한번 전체 녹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B C N Evening Report. In local news, the Blooming Garden Festival was a huge success. Large crowds enjoyed it, the festival's music, handmade crafts, and beautiful displays of flowers from local growers. Well, if you missed the event, don't worry. The annual Lantern Festival is coming up in a month.
잘 들어보셨나요? 우리 이제는 한 문장 한 문장씩 들어보면서 어떤 부분을 잘했는지, 어떤 부분이 부족하거나 아쉬웠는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 첫 문장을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Welcome to the B C N Evening Report.
자, 비씨엔을 읽을 때 C가 좀 짧게 발음된 게 살짝 어색하지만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Welcome to the B C N Evening Report.
네, 다음 문장 들어볼게요.
In local news, the Blooming Garden Festival was a huge success.
네, 우선 in local news 하고 쉼표에서 충분히 쉰 거, 요거 너무 좋아요. 쉼표나 마침표에서는 쉬어야 듣는 사람에게 의미 전달이 확실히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festival 같은 단어를 발음할 때 우리 학생의 특징 중에 하나가 L, L로 끝나는 발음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L 발음은 혀 끝이 앞니 안쪽에 닿아야 예쁜 소리가 어, 어, 예쁜 소리가 납니다. 혀 끝이 앞니 안쪽에. Festival 같은 경우는 발음의 끝처리가 현재는 L이 아니고 R처럼 들려요. 지금 이 경우에는 아마 우리 학생이 이 단어 끝부분을 발음할 때 혀 끝이 윗니 안쪽에 닿아 있지 않고 혀가 어, 입속에서 공중에 살짝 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festival 이 아니고 festival 이런 식으로 들립니다. 그리고 success 발음이 살짝 꼬여서 success 이렇게 들리죠. 다시 한번 이 문장을 들어보실게요.
In local news, the Blooming Garden Festival was a huge success.
자, 다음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Large crowds enjoyed it, the festival's music, handmade crafts, and beautiful displays of flowers from local growers.
네, 되게 긴 문장이죠. 우선 문제가 되는 부분을 파란색으로 표시를 좀 해볼게요. 우선 crowds라는 단어에 실수가 두 개가 있습니다. R 발음이 L처럼 이번에는 나왔어요. 그래서 crowd가 아닌 cloud라고 발음된 것. 요거 실수이고요. 끝 발음 처리가 clouds, ds 이렇게 D하고 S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지가 않고 ds 이렇게 분리가 된 것. 이 부분이 부자연스럽습니다. Crowds, crowds 이렇게 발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enjoyed 라는 단어를 enjoyed 이렇게 잘못 발음한 것. Festival의 끝 발음이 아까 명시했듯이 R 발음 처리된 것. 음, 그래서 festivals가 아니고 festivals 이렇게 들리죠. Beautiful 이라는 단어에서도 끝에 L 발음이 명확하지가 않고 R 발음이 들립니다. 우리 학생 같은 경우는 L 발음으로 끝나는 단어들을 신경 써서 L 발음으로 끝낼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케이스예요. 마지막으로 flowers와 from 사이에 우리 학생이 하신 것처럼 쉬는 거는 좋아요. 쉼표가 없어도 전치사나 접속사 앞에서는 쉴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의미 전달이 잘 되거든요. 그런데 flowers, flowers 하고 음을 쭉 내려버리니까 음 때문에 문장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문장이 끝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있다가 from local growers 하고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내용이 어색하게 들립니다. Flowers에서 끝 음을 flowers 하고 살짝 올리던지 아니면 from 앞에서 쉬지 말고 flowers from local growers 하고 한 번에 쭉 가던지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돼요. 이 문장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rge crowds enjoyed it, the festival's music, handmade crafts, and beautiful displays of flowers from local growers.
자, 이제 다음 문장 들어보실게요.
Well, if you missed the event, don't worry.
아, 이 문장 문제 없습니다. 마지막 문장 들어보실게요.
The annual Lantern Festival is coming up in a month.
마지막 문장에서는 festival. 오늘 festival 얘기 많이 하네요. festival 끝 발음이 R로 발음된 것, 요거 살짝 어색한 거 이외에는 양호합니다. 자, 레벨 칠 이상을 받으려면 발음을 잘 해야 되거든요. 특히 이렇게 실수의 특징이 있는 경우라면 그런 부분을 공략해서 연습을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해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학생분들 중에 나도 이런 상세한 피드백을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연락 주세요. 단 저의 피드백을 원하셔서 녹음을 보내시는 경우에 냉정하고 객관적인 피드백을 받았을 경우에 너무 상처받지 않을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이렇게 토익 스피킹을 연습하는 데 있어서 아, 나는 이 파트가 그렇게 어렵더라. 아니면 요 파트에서 두 번 시험을 봤는데 두 번 다 이 파트에서 좀 말리더라 하는 약한 파트 있죠. 자신 없는 파트. 특히 그런 파트들을 보내주시면 저의 피드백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피드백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